안녕하세요, 충스입니다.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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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손에 넣은 오 십사 점 육 인치 대화면의 그거, 바로 삼성 갤럭시 탭 에스 에잇 울트라가 되겠는데요. 사전 판매 신청으로 이렇게 받게 된 삼성 갤럭시 탭이 되겠는데, 사실 이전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사용자가 보는 에스 팔은 아 이렇게 큰 메리트가, 네, 그렇다는 메리트를 느낄 수가 없었던, 아주 조금 up이거나 업그레이드 느낌이 강해 보였던데, 그래서 그냥 포기하려 했지만 대화면은 포기할 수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아, 트레이드인 신청으로 구매를 하였네요. 갤럭시 탭 에스 팔 울트라로 갈아타기 위한 한 걸음 한 걸음 준비한, 그래서 갤럭시 탭 에스 팔 울트라는 뭐가 다른데? 우선 박스부터 크다. 그리고 얇아요. 어, 이제까지 이전 세대 모델에 비해 또 <laughs> 얇은 건 환경을 고려한 많은 부분에서 뭐 신경을 쓴다 했지만, 아, 그래서 많이 덜어냈나? 개봉을 해봐야겠죠. 오늘 받은 따끈따끈한 갤럭시 탭 이제 에스 팔 울트라가 되겠습니다. 짜잔! 오, 삼성 로고가 이렇게 써있는, 오, 느낌 좋은데요? 그리고 이제 구성품을 만나보면 메인 본체를 할 수 있는 에스 팔 울트라가 펜, S펜이 있고, 케이블, 심핀이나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동봉되어 있네요. 뭐 없어요. 네, 어댑터 없습니다. 없어요. 네. 이야. 오, 진짜 화면만 보이는, 네, 넓은 디스플레이. 이게 울트라라고 말하는 것처럼 시원함을 주는 것 같은데, 크기가 포용지보다는 어, 좀 더 큰, 대봉투보다는 작은 그런 사이즈를 보여준 것 같죠. 진짜 크긴 커요. 베젤도 진짜 얇은, 이 크기에 이 정도 베젤이야 할 정도로 신기하기까지 한, 또한 센터 상단으로 초광각, 광각 듀얼 카메라가 자리를 하고 있는 노치, 부분 탈모 수준의 <laughs> 앙증맞은 노치로 보시는 것처럼 전면은 화면만 가득 담긴 갤럭시 탭 에스 팔 울트라가 되겠네요. 두께도 이렇게 얇은 갤럭시 에스 팔 시리즈 중 오 점 오 밀리미터 두께로 나왔는데, 화면이 큼에도 불구하고 가볍게 느껴지는 맛도 주는 것 같네요. 이구육공 일팔사사 더블유큐 엑스제이 플러스 슈퍼 에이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탑재에 좌우로 네 개의 스피커를 탑재한 음악이나 영화, 드라마 시청에 보다 즐거운 사운드로 들려줄 것 같죠.
후면으로는 이전 모델과 동일하면서 더 커진 면적의 듀얼 카메라가 자리를 하고 있는 천삼백만 화소 메인 카메라와 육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듀얼 카메라로 자리를 하고 있으며, 옆으로는 마이크, 그 옆으로는 플래시, 그 옆으로는 S펜이 탁 부착되는, 그리고 충전이 되네요. 상단으로는 전원 홀드 버튼, 볼륨 up down, 그리고 마이크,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와 심 슬롯이 네, 자리를 하고 있고 유에스비 타입씨 커넥터 구성, 하단으로는 키보드로 연결할 수 있는 보고핀이 있고, 좌측으로는 마이크가 자리를 하고 있는 갤럭시 탭 에스팔 울트라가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갤럭시 탭 에스팔 울트라는 과연 십사 점 육 인치 화면으로 보는 넷플릭스의 맛은 또 어떨까요? 사실 타사 태블릿에 비해 화면 비율이 십육 대 십, 최적의 드라마 시청 비율을 가지고 있죠. 상하 채소의 블랙디로 몰입감은 아, 좋네요. 또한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갤럭시 탭 에스팔 울트라이지만 어댑터가 별도야. 이제 막 개봉하여 따끈따끈하니 참 좋은데 또 시간 가기 전에 해야 할 게 있죠. 바로 사은품 받기. 음. 주는 거 받아 말고 안 주는 거 뺏어오자는 식이기 <laughs> 때문에 스스로 챙기지 않는 이상 주는 것도 예, 없습니다. 그래서 삼성 멤버십 앱을 통해 어딨냐? 빨리 접속을 또 해봐야겠죠. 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네, 준비된 <laughs> 수량은 점점 바닥을 보이기에 신청조차 못하기, 빠른 신청만이 하나라도 더 챙겨올 수 있다 하겠네요. 그러니까 어디 있다, 어디 있냐, 어디 있냐, 혜택 여기 있다. <laughs> 그럼 저는 사은품 신청을 하러 이만 또 가볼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!